광수야 생일 축하해.
광수.
안녕하세요. 알로하 오에.
광수.
이 노래 알아? 알로하 오에 몰라?
광수 생일의 첫 끼야.
나 생일.
가만히 좀 있어봐. 아, 맞네. 가만히 좀 있어보라고.
동영상이야.
생일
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김광수 생일 축하합니다.
와. 이제 팔 잘라.
잘 먹을게.
생일을 맞은 소감이 어떤가요?
이렇게까지 뭔가 행복한 하루를 기대하지 않았는데 오늘 뭔가 텐션이 후끈 달아오르고
광수 근데 신난 것 같긴 해.
광수가 먹고 싶어.
광수.
좋아.
정의로!
맞지? 아 근데 진짜
반응 왜 이래?
정의로가 누구야?
정의로? 정의로 헤레프문달에서 이제
해품달도 안 봤는데?
와 근데 진짜 닮았다.
뭔가 닮았어.
오빠가 이 소리 듣고 싶어가지고 연예인 닮은 거 말하게 하자 그랬어.
생일인 걸 한껏 이용하는 거 아니야?
나도.
벌써 4시간 26분 남았다.
자기 생일에 다른 사람 선물을 고르고 있는 광수. 자기 케이크를 고르는 광수.
생일 축하해.
감사합니다. 이거 하자. 초콜릿 체리.
몰랐어.
난 해피 광수 생축이야.
영어로 써?
한국어로? 해피 광수쇼 영원. 해피 광수쇼 forever. Forever는 영어로 하면 안 돼?
좋아. 스마일 그려줘.
이렇게? 아니, 이렇게?
아니.
똑바로.
똑바로. 왜 뭐 엄청 빨리 쓰시는 거야?
우와.
우와.
너무 고급져.
스마일.
와.
퍼펙트. 와, 너무 예뻐.
요염한 향수.
언니 이렇게 해놓고 뭔가 이게 좀 분위기 나잖아. 파티 분위기 나지 않을까?
걸을 수 있나? 진짜 귀여움 대박이다.
이벤트 부장이야.
그니까.
그거야?
장소도 있네.
아 진짜. 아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 감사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김광수.
체리에다 불 붙일 거야.
축하합니다.
고마워 진짜.
울어 울어 빨리 울어.
아, 진짜 우는데?
다들 고마워.
아 울어 울어. 정의로네.
아씨.
아씨.
오.
샴페인이야? 컨텐츠다 컨텐츠.
그지 그지.
제가 뭔가 되게 잘 뭐라 해야 되지? 활발하고 뭔가 유쾌하고 그런 사람으로 보이지만 뭔가 속은 되게 뭐라 할까요? 사람으로 보이지만 뭔가 속은 되게 뭐라 할까요? 진중하고
이건 뭐야, 닭발이야.
진중한 얘기하는데 지금.
짠.
짠. 생일 축하해.